자, 120페이지는 선생님이 103번 한번 같이 풀겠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겠으면 일단 먼저 생각하고, 생각해도 모르겠다, 선생님한테 힌트를 얻었다, 그럼 끝까지 보지 말고 멈추고 풀고 확인하고, 끝까지 봤다 그러면 베껴 적지 말고 자신이 직접 한번 풀어보기. 알겠죠? 자, 103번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 일단은 여기 요 점 위치를 알아야죠. B는 Y절편, 얘는 꼭지점, 얘는 X절편의 한가 하나. 그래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자, 요거 가지고는 여러분이 아직 고등학교 내용을 안 배웠기 때문에 밑변 높이로 가지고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조금 계획을 짜야겠죠. 어떤 계획을 짜냐면 뺄기 할 겁니다. 나의 계획은 이겁니다. 요렇게 내려서 요거 선생님이 요거대로 안 할 거예요. 요 사다리꼴과 1번, 그 다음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해서 도형 사각형 ABOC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 사각형 ABOC의 넓이를 구해서 거기서 이제 삼각형 BOC를 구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생각대로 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1번 구할게요. 1번 AB 요거 요 넓이 1 더하기 2번 방법으로 할 거니까 1번 1번은 자, 꼭지점부터 먼저 구해야겠죠. 그쵸? 꼭지점 구합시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1. Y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4입니다. 그래서 1, 뚜두두두 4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b는 y절편이죠. B는 y절편이니까 x 0 넣어주면 3인 걸 알 수 있습니다. 3. 이제 1번의 넓이 구해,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윗변, 아랫변, 높이. 높이는 여기가 되겠죠. 그치? 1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넓이 2번 구합니다. 2번은 밑변 여기 C점 구해야겠죠. 그쵸? C점은 인수분해로 구해야겠습니다. X축의 절편이니까 인수분해 구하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서 구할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자, 얘가 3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밑변 2, 그쵸? 여기 2, 밑변 2, 높이 얼마? 4네요. 높이 4 곱하기 2분의 1. 여기가 이제 사각형 ABOC에서 이제 뭐 한다고요? 요 하얀색에 여기 삼각형을 뺄 겁니다. 이 삼각형이 삼각형 BOC를 뺄 겁니다. 밑변 3, 높이 3, 2분의 1. 요걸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해주시고요. 다음 거 7번. 요건 따로 설명할 거 없습니다. 유형 24번은 그냥 바로 107번 풀어보겠습니다. 2차 함수 그래프가 5,k를 지난답니다. 그럼 힌트는 여기와 꼭지점을 주어줬습니다. 감사하죠. 그쵸? 꼭지점 4,6을 줬으니까 모양새는 아직 모르겠고 x-4제곱 플러스 6이고요. 얘가 얼마? 0,2를 대입시켜 줍니다. 그래서 2는 a 0,2. 그쵸? 자, 요거 풀면 a 구할 수 있죠? A 구하면 식 구해지고 다시 5,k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풀어주세요.